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엄청나게 대단한 날이에요. 아반떼 N으로 요즘에 막 대회도 많이 하고 그란투리스모에도 나오면 좋겠다 했는데 아반떼 N이 정식으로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거는 그란 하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온라인 대회를 하게 되면은 이 차량으로 맞춰지지 않을까. 사실 진짜 재밌는 차는 적당한 출력을 가지고 끝까지 쥐어짜는 그런 차량이거든요. 일단 구매, 색깔도 있네요. 이게 보면은 우리가 늘 길거리에서 볼 수 있는 색상이에요. 화이트, 뭐 그레이, 어두운 거, 시그니처 색상이죠. 저는 시그니처 색상으로, 예, 요걸로. 어우 좋아요. 달려봐야 되지. 뭐 이런 튜닝은 하면은 오히려 이 차의 밸런스를 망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스포츠 레이싱 타이어가 낫지 않을까? 다른 거 튜닝은 일단 나중에 한번 해보는 걸로. 내부 사운드.
Brighter days is on the other side of pain. Can't be seen if you want to see some change.
따다당 따다당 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순정이 없나봐.
Iced out chains, strange.
이게 뭐 튜닝을 하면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건 이따가 하고 원래는
Changed by the followers and looks. Movers down low, you need a ram in a bush.
따다당 해야 돼. <laughs> 따다당. 일단 달려보자.
Made a friend of an enemy, you mistook. Growing up is knowing everybody ain't solid, and somebody to everybody ends up with nobody. Lose if you won't, lose if you will.
확실히 이 전륜만의 특유의 움직임. 여러분 이거 쏘카 아니에요? 제가 지금 차선을 넘지만 이건 게임이기 때문에.
See the sparkle in your eye, I'm the star that got you struck. Lights out, I had to learn to live in the dark.
자, 브레이크 볼까?
Water pressure real high, I had to swim with the sharks. Keep the keys in my hand, don't forget where I park. Just as long as I finish, it don't matter how I start. Fueling my possession, all I needed was a spark. Screaming real
야, 이거 진짜 이거 제가 아반떼 N을 딱 한 번 타봤는데
don't you dare mask on RP like GTA Charade. Love me in my face,
그때 충격이었거든. 아유 씨, 아유. <laughs> 자, 여러분 이렇게 난폭 운전은 위험하답니다. 그러면은 이거 튜닝 좀 해볼게. 일단은 팝콘 사운드를 하기 위해서는 터보차저 아무거나 하나 고회전 놓고, 그 다음에 anti-lag 시스템. 이렇게 두 개만 달면은 소리가 난다는 거예요? 아, 이제 anti-lag 강함으로 하면 돼? 이렇게. 오케이, 이제 팝콘 좀 튀겨보겠습니다. <laughs> 됐다. 야, 근데 이게 너무 과하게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야, 이 정도면은 촉매 녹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안 끝나. 야, 이 뭐, 야, 불나겠다고! 이러면! 리플레이로 봐보자.
<laughs> 야, 꽤 멋있는데? 거의 뭐 코리아 GTR인데? <laughs> 서스 무너지는 거 봐봐. <laughs> 야, 진짜 양산차로 나왔다 제대로. 좋아 좋아 좋아. 이게 애초에 GR4로 나온 것도 아니고 양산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 정도는. 아, 저는 이제 야간 달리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야간 고속도로로 Expressway 남쪽 루트 외주 4바퀴만 일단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이게 차가 하중이 뒤로 가기 때문에 앞이 뜨거든? 얘는 전륜인데? 아, 이게 악셀 컨트롤 했어야 돼. 자, 브레이크. <laughs> 아이씨, 밀지! 아니, 밀지 말라고! 아, 을왕리 좀 안 다녀봤나? 와, 아, 이 88번 김영찬 여기서 뭐해? 아니, 날 왜 미냐고! 오케이, 내가 DCT 이겼다! 야, 확실히 이게 차량 괜찮은 것 같아. 밀린다. 이거 풀악셀 위험해 지금. 차 다 벽에 박잖아. 오, 이거 출렁출렁 거려가지고 앞에 다 박는 거 봐봐. <laughs> 형 먼저 갈게. 아니, 비상깜빡이 뭐야 저거! 비상깜빡이 키면 다 용서가 되는 줄 아냐고! 저 1등님아, 님 좀 조심해야 될 듯? 뒤에 다 쫓아오고 있어. <laughs> 그러다 가는 거야, fishtail로. 나 인 찌른다! 말했다! 아! 아니, 뭐! 아니, 뭐야! 아, 저, 이래서 저렇게 깝치면 안 된다니까, 운전을! 둘이 싸운다! <laughs> 스파크! 나 인 들어갈 거야! <laughs> 아니, 우물님! 아니, 썰매 타냐고!
<laughs> 아니 1등, 1등 되면 뭐 차가 핸들이 고장나요? 아니 이번에 다른 사람이 저러고 있네. 와, 조심해라. <laughs> 아헤이, 브레이크 할 줄 모르나? 아니 내 생각에도 세아도 저거 인 한번 찌를 것 같은데. 씨, 입 막아. 야, 저 똥매너 저 난리였네 그냥. 저거는 뭐 이런 젠장 저. 응, 안 줘! 응, 안 줄 거야! <laughs> 야, 재밌다. 이게 아반떼라 그런가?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아. 님들 좀 좋아하는 트랙 있어요? 미르요? 야, 한 바퀴에 8, 9분 걸릴 것 같은데? 얘들아, <laughs> 레드불링 달려. 자, 아, 이게 풀악셀이 좀 반악셀 가야 될 것 같아. 이게 그립을 못 잡아. 차가 앞이 떠버리니까. 이렇게. 이거 포뮬러처럼 하면 안 돼. <laughs> 야, 무슨 현대 M 페스티벌 하는 것 같다. <laughs> 자, 미리 브레이크. 감속하고 돌아야 돼. <laughs> 진짜 뭐하냐? 얘들아, 느리게 가, 느리게. <laughs> 오, 잘 돌았다. 오, 근데 잘한다.
아, 언더 씨. 와, 이거 페널티 10초짜리인데? 아, 잠깐만. <laughs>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나 무슨 레이싱 마스터처럼 하고 있어, 게임을. 어이구! 안 돼! 와, 씨. 와, 저게 제일 위험해. 저게 실제로 그 서킷에서 있는 사고거든요? 저거 그립 잃고 반대로 튕겨나가가지고 그 뒷차 추돌해가지고 사고 불난 게 있었어, 옛날에. 다 붙어있네. 아, 씨. 아니, 미치겠네, 이거? 야, 나 페널티만 1분 먹겠다. <laughs> 아, 이제 과감하게 브레이크를 확실하게 하자. 내리막길 브레이크 잘해야 돼. 오, 앞에 되게 잘한다. 나도 slip 줘! Final lap.
확실히 오르막길에서의 풀악셀은 절대 안 되겠다. 이게 차가 뒤로 떠버리니, 뒤로 눌리니까 앞에가 떠버려서 앞바퀴가 가속을 못해. 아이고,
아, 사라졌다.
진짜 리셋됐다. 자동 리셋. 약간 파워 슬라이드 되면서 도는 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아우, podium 해버렸다. Podium. 아야, 이거 아엔 재밌는데? 자, 이번엔 드래곤 트레일. 아, 슬립 났다 씨. 이것이 안전하게 안으로 브레이크 잡아야지. 와이! 야! 아니 씨! 아니 어이가 아니 나 안전하게 브레이크 안에서 막 와, 아니 저 뭐냐? 와, 어이가 없센? 와, 오케이, 두고 보자. 뭐 이건 뭔 이런 젠장, 전 뭔 기술임? 어이가 없네. 오케이, 비싼 카페 켰으니까 봐줄게. 그래도 붙을 수는 있겠다. 앞에 터지는 거 아니야? 뭐야? 아이고, 잔디밭. 아유, 아유, 아유! 아, 근데 이거는 제가 피할 수 있다 피하는 게 아니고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내 잘못이 아니야. 이게 내가 제어가 안 돼. 아니, 둘 다 뭐 하세요?
어? 제가 차폭감 몰랐어요. 아, 죄송합니다. 어휴, 야, 맨 앞에는 N1 그룹이고 우리는 N2 그룹 하는 것 같아. <laughs> 이 현대 MPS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약간 그런 느낌이야 지금. 와! 이런! 아니 저희 이 사람 브레이크가 없나? 아! 아니 브레이크가 없나? 뭐 내 옆에 누구야? 아, 열린 우물이네. 아 개말리네 갑자기 게임. 아, 잠시만. 아니 진짜 미치겠네 얘. 아니 자꾸 나를 가드로 이용해. 자, 따보자. <laughs> 아니 뭐하냐고 진짜. 아, 아니 난리 났네 그냥. 아니 다들, 아니 저기 뭐해 저 사람들. 나 어디로 가야 돼? 나 어디로 가야 돼? 나 어디로 가야 돼? 오케이, 그렇게 해보자 이거지? 오케이, 그렇게 해보자 이거지? 알았어. 그렇게 해보자 이거지? 어?
아, 우무라! 아, 우무라! 씨! <laughs> 아니, 잠깐만, 이게 뭐야 이거? 아니 잠깐만, 나 1페이지 없어 지금. 와, 야, 이거 진짜 내 거 리플레이 보잖아? 이렇게 불쌍할 수가 없다. 근데 여러분들 말했지만은 차가 제동력이 다른 우리가 타고 있는 차보다 부족하고 이 트랙을 모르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몰라. 그래서 지금 사고 나는 거는 내가 봤을 때 고의는 아니야. 다들 보잖아? <laughs> 핸들은 꺾여 있거든? 근데 사고가 나. 그거는 열심히 나는 조향을 했단 뜻이야. 예, 이런 거는 뭐 일부러 어뢰를 쏜다 이건 아니에요. 그 르망이 좀 낫겠다. 좀 직선도 길고. 와, 따씨 졸라 기네. 아, 그러니까 스파? 스파 두 바퀴만 하자. 자, 오르주 가나요? 아, 너 그만 밀라고. <laughs> 아니, 난리 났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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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뭐, 아니, 야, 아, 나, 야, 진짜 뭐하냐? 아, 아니, 야, 레이더 안 보냐? 아니, 와, 잡았다, 씨. 아, 난리 났네. 아니, 자갈밭에서 들어오는 건 뭐야? <laughs> 비켜! 아니, 브레이크를 안 밟냐고 얘는! 풀악셀로 가자. <laughs> 자, 뭐 게임이니까 뭐 대충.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이고 미안하다. 진짜. 야. 밤이라 안 보여. Late braking. 야, 누가 밀어? 누가 밀어? 야, 너 왜 그래? 왜 그래? 아, 안 돼! 아, 뭐야 이게? 아, 나 개박살났네. 자, 이제 리플레이 타임이야. <laughs> 아이씨! 야, 얘! 후진등 켜져 있잖아, 지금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이 사람 뭔 잘못인데? <laughs> 아니, 개불쌍하잖아! 혼자! 닥터피쉬냐고! <laughs>